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제단에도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오늘 하루의 일정과 생각과 비전과 뜻을 주님 마음과 합하여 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 삶에 필요로 하는 말씀으로 채워주시는 오늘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말씀 붙잡고 하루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감찰하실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신다라는 그 삶의 증거들이 우리 모든 생활 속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며 죄짓지 아니하고 악한 영에 우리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기도하고 주님 말씀으로 세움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병마로 인하여서 어려움당하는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원치 않는 질병과 사고로 인하여서 오늘도 수술을 앞두고 있고 또 치료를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몸의 어려움과 육신의 질고들을 오늘 주님 은혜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완전한 회복과 치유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주님 마음을 닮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번 한 주간 익투스 찬양단 특수의 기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많이 못 나오신 것 같아요. 우리 익투스 찬양단이 주일날 많은 인원들이 서시기 때문에 요즘 코로나 상황에서 한 번에 많은 인원들이 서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격주로 이렇게 팀을 나눠서 설 정도로 인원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 좀 두루두루 연락을 하셔서 내일은 새벽 기도 꼭 나오시라고 좀 우리 단장님도 좀 수고를 좀 해주시고 우리 또 단원들끼리도 말씀들을 잘 전해주셔서 야, 그래도 우리 한 주에 한 번은 나와야 되지 않겠냐, 특새 기간인데 내일도 안 나오면 안 되지 않겠냐 말씀을 좀 전해주셔서 또 내일은 특히 또 안수기도회가 있는 날이니까 우리 익투스 찬양단들 우리 좀 연락을 좀 잘 해주셔서 내일은 좀 많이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원로 목사님 오늘 제주도 가셨다가 오늘 들어오십니다. 무사히 잘 들어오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꼭 생각하시고 같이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말씀 구약성경 4쪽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 교독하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 3장 말씀, 구약성경 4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네, 어제 우리가 창세기 2장 말씀을 보시면서 이 창세기 2장 말씀에 우리가 주목할 만한 내용 중에 몇 가지를 묵상하시며 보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는 흙이다. 아담이라는 이름 속에 들어있는 히브리어 원어를 보시면은 아다마라는 말이 있어요. 아다마. 이게 땅이란 뜻입니다. 땅. 네, 그러니까 아담이라는 최초의 인류, 최초의 사람의 이름은 땅에서 비롯된 것을 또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땅에서 흙에서 지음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존재들이 하나님 앞에서 감히 어떻게 하나님보다 앞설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질 수 있을 욕심을 가질 것이며 또 하나님 뜻에 벗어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연약하고 작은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만물의 영장으로 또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 삼아 주셨으니 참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욕심이 들어오고 또 교만함이 들어오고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같이 되려 했던 우리의 마음을 이 뱀의 간교함과 더불어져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는 현장을 이제 3장 말씀을 통해서 보시게 됐습니다. 자, 3장 말씀의 내용, 뱀이 사람을 꼬드기기 시작하는데 이때 뱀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내용이 간교하다라는 뜻입니다. 간교하다. 이 간교하다라는 의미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여기저기 보시면서 몇몇 사건들을 통해서 드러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요즘 이제 사무엘 말씀을 보시면서 다윗과 관계된 여러 인물들과 사람들 중에서 간교한 모습으로 드러났던 여러 인물들이 있었어요.
그 간교함으로 표현되는 현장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만드는 현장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간교하다라는 말이 두 가지 의미, 하나는 정말로 간교하다라는 뜻과 하나는 지혜로운 뜻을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근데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지혜롭다라는 말로도 표현되지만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간교하다는 말로도 표현되는 것을 보면 이 간교하다라는 마음의 차이, 그 단어 차이는 정말 한순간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 이 뱀의 마음처럼 간교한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정말 지혜로운 모습으로 그 지혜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습인지, 그 차이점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라고 설명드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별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간교하다라는 모습, 그 근원이 이 뱀의 모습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창세기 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고, 또 이 모습을 통해서 죄가 어떻게 이 땅에 들어왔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그 죄의 근원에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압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냐? 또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얘기했냐? 그건 너희들이 하나님처럼 될까봐 걱정해서 그렇게 하는 거다. 따먹어도 괜찮다. 너희들이 이것을 먹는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먹어봐라. 유혹하고 간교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이 뱀의 말에 넘어간 사람은 결국 선악과를 따먹고 최초의 죄를 짓고 이로 인하여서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그랬는데, 이 밝아졌다라는 것은 어제 보셨던 2장 맨 마지막 절에 25절을 보면 발가벗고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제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태초의 모습이 누구나 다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아도 됐었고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었고 그 부끄러움 자체가 없었던 세상을 살고 있었던 인류가 이 죄로 인하여서 부끄러움의 대상이 된 거예요. 자기가 부끄러워진 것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된 사람들은 급하게나마 부끄러운 것을 가리기 위하여서 무화과 나뭇잎을 엮었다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 중에 나오게 되는데, 자, 이때 또 부끄러운 모습을 나타내는 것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으실 때, 아담과 하와를 부르시고 찾으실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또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하나님 부르시죠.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아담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낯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이상합니다. 왜 숨어 있느냐? 너의 있을 자리가 거기 숨어 있는 자리냐? 아니면 나와 함께하는 자리냐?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에 아담의 행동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런데 금방 그 원인을 이제 하나님 아시고 추궁을 해보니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누가 따먹게 했느냐? 여자가 따먹게 했습니다. 또 하와에게 물어봅니다. 누가 따먹게 했느냐? 뱀이 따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뱀을 저주하신다라는 내용을 오늘 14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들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네, 뱀이 그렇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뱀은 배로 다니게 되는 형상으로 그렇게 지금까지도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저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게 되죠. 17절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자, 이 두 말씀, 저주가 등장하는 14절과 17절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죄를 짓는 현장에서 죄 때문에 그 인생이 저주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 오늘 창세기 3장 말씀에서 인류의 모든 원죄의 근원이 이 저주 속에서 탄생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을 우리가 보셨어요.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뱀에게 주신 저주와 사람에게 내린 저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왜 근본적으로 차이가 나는지를 깨닫게 하는 말씀이 21절에 나오고요, 15절에도 나옵니다. 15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15절, 뱀을 향해서 저주했을 때 이 저주가 어떤 성격의 저주인지를 알게 하는 내용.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자, 이 15절에 나와 있는 뱀과 여자의 관계, 이것은 성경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에 우리가 성경 이제 요한계시록까지의 그 묵시록까지의 말씀까지 전체적인 내용을 놓고 봤을 때에 여기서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뱀은 사단이죠. 세상의 악의 중심에 서 있는 악한 세력들과 사단의 세력들과 이 세상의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근본이 되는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존재 목적, 이런 것들을 오늘 이 창세기 3장 말씀에서 벌써 하나님께서 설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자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뱀은, 사단은, 악한 존재들은 결국 예수님의 발 아래 놓일 수밖에 없고요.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파하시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상징적으로 예표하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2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는 말씀을 주시는데, 자, 이 말씀은 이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저주의 내용을 말씀하시고 난 뒤에 보여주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저주하셨어요. 사람의 죄를 미워하시고 그 죄의 대가에 대해서 혹독한 저주를 내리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부끄러움, 죄로 인하여서 자신의 몸에 나타나고 자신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한 이 부끄러움을 스스로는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렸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입게 하시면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셨다는 겁니다. 자, 이 가죽옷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죠. 가죽이라는 것은 동물의 것이에요. 동물의 가죽을 취하기 위해서는 동물의 생명이 필요한 겁니다. 죽임을 당한 거죠. 그래서 역시 이 가죽옷을 입혔다라는 것도 이제 나중에 구약 전통과 또 예배의 근원이 되는 전통 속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그 근본 목적은 죄사함이잖아요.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피 흘림, 생명의 근원이 되는 피 흘림의 사건이 있어야 하고, 그 피 흘림은 동물의 것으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 동물의 가죽을 취했다. 하나님께서 그 가죽을 취하여서 옷을 만들어 입혀주셨다는 것은 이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 인하여서 다른 동물 또 제물이 희생을 당하고 그 피 흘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에 죄 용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이 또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영원한 제물 되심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피 흘리시면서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셨다는 것을 예표하며 주시는 말씀이 오늘 이 동물의 가죽옷을 입히는 과정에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자, 여기는 그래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이 저주와 형벌의 차이점은 여기서 이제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뱀을 향해서 저주하신 것, 하나님께서 뱀을 향해 저주하실 때는 그 저주는요, 운명과도 같은 겁니다. 뱀을 향한 저주는 너는 영원히 그렇게 저주를 받으면서 살아갈 존재다. 그렇게 아예 못을 박아 놓으신 거예요. 바꿀 수 없어요. 이게 저주의 속성입니다. 저주는 누구도 바꿀 수 없고 하나님도 그 저주를 한번 발하시면 하나님도 그냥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항변할 수 없어요. 따질 수 없습니다. 그 저주 앞에서는 누구든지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없어요. 그 운명과도 같은 것이죠. 자, 그런데 사람에게도 저주를 내리십니다. 여자에게는 해산의 고통, 남자에게는 또 수고하고 땀 흘려야 먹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노동의 대가가 어떤 것인지, 노동의 고통에 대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결국 이 남자와 여자의 죄의 결과는 너희들이 땅에서부터 지음받았기 때문에, 흙에서 지음받았으니까 흙에서 그 소산물을 얻기 위해서는 수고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저주와도 같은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게 다 죄의 결과죠. 근데 그 죄의 결과로 나타나는 저주와도 같은 말씀 뒤편에 그 이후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는 다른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여자를 향해서는 이 여자를 통해 예표되는 예수님의 권세, 악한 영을 이기시고 또 종말에 가서는 모든 사탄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를 겨머지게 되실 예수님의 그 승리와 또 예수님의 왕되심, 이런 것들을 예표하고 있고요. 오늘 또 이 가죽옷을 입혀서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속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의 죄는 미워하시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고, 그 부끄러움을 가리는 방법 중에서 짐승의 피를 흘리게 하시며 가죽옷을 입히게 하셨다는 것은 곧 나중에 그들의 삶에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뱀에게 향한 저주는 바꿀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것이다라면, 사람들에게 향한 저주는 이거는 바꿀 수 있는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벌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형벌은 대가가 있으면 그 대가를 통해서 다시 용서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 대가 때문에 용서받을 수 있고 다시 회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준 저주는 운명과도 같은 그런 저주가 아니라 그 저주 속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를 힘입고 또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이미 이 안에 깃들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형벌과 같은 그런 내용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삶을 정말로 사랑하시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형벌의 모습으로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걸 볼 때에 우리의 삶에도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십자가를 지게 하셨고 부활 승천하셔서 영원한 구세주가 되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인류의 최초의 죄와 그 결과가 나타나는 말씀을 3장 말씀을 통해 보셨지만 그 3장 말씀에서는 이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계획을 가지시고 뜻을 품고 계시는 하나님의 의미를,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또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 사랑, 예수님의 희생과 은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큰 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저주받은 존재가 아니구나. 나는 구원받는 존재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주받고 영원히 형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로 삼으신 게 아니구나. 우리가 비록 죄를 지었으나 그 죄의 결과는 참 혹독한 것이고 무서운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길 원하시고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을 이미 이 창세기 3장 말씀에서 표현하고 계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코 어떤 권세도 어떤 존재도 우리를 이러한 저주 속에 몰아넣을 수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지 하나님 나를 미워하시고 나를 형벌을 내리시고 나를 이렇게 벌 주시는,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니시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예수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예수님 음성 듣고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면 그 은혜의 주인공 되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 속에서 형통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또 그 은혜 속에서 또 우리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 속에서 늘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찬양하며 고백하시고 난 뒤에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면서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은혜 베푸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시고 오늘 하루도 그 사랑이 여전히 나에게 임할 것이고 나는 그 사랑을 힘입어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주님과 늘 동행하시고 주님 뜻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가사 잘 생각하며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서 이미 창세 때부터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하여 큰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됐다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 마음속에 생각하고 감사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우리의 간절한 마음 주님께서 늘 보살펴달라고 우리 부르짖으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령님 의지하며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제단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일생에, 우리의 시간의 첫 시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며 매달려 간구하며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희생과 그 십자가 마음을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잘 새겨놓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사랑이었음을 깨달으며 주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마음 가운데, 우리 모든 입술 가운데 늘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영 우리 마음속에 틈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언제나 주님 말씀 붙잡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내용을 붙잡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인류의 최초의 죄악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용서받을 대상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살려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함께해 주시옵시고 성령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가며 나아가는 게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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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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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 모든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오늘 주님 우리 마음속에서 주님 말씀하여 주실 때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요 성령님의 음성이요 하나님의 귀한 뜻임을 우리가 온전히 알고 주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며 축복의 손길로 함께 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삶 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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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마음 가운데 우리 모든 삶의 능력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삶